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어, 충격 완화 기능을 갖는 방폭창호 구조체로 은상을 수상한 주식회사 천우금속의 기술부 고석환이라고 합니다. 어, 저희 회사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음, 엘이디 조명, 그 특수 분야에 들어간 엘이디 조명하고 그리고 건축물 외장재, 어, 창호 시스템과 이런 그 방폭창호 시스템을 주로 연구를 하고 있고 시공, 설계, 또 컨설팅까지 같이 하고 있는 엔지니어링 회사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 특허 제품을 어, 개발을 하게 된 목적은 기존에 있는 특허 제품들은 그 일목요연하게 어, 어떤 구조체에다가 그 창호를 고정하면서 그 방폭창을 방폭창으로 활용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거는 어, 그 앵카 부분에서 모든 힘을 다 전담하기 때문에 상당히 부재가 창호 틀이라든가 유리라든가 그런 부재들이 상당히 두꺼워져야 되는 그런 좀 효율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그 부분을 해결하고자 어, 충격, 먼저 이게 충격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된다면 그 외부에서 그 폭발물이 폭발을, 폭발을 하게 되면 그 창호에 먼저 와닿는 정압 부분이 있습니다. 그 후에 다시 그 탄성에 의해서 나가게 되는 그 부압 부분이 있는데 그런 힘들을 어, 단계적으로 완화시키면서 단계적으로 완화시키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그 창호 프레임이라든가 유리 부분에서 두께 같은 측면을 상당히 줄여가지고 원가를 절감할 수 있고 또한 그 원가를 절감하는 부분에 대한 비용을 다른 부분에다 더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그 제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보게 되면 어 여기에서 일 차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에서 여기 이제 앵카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차적으로 흡수하는 부분, 삼 차 또 앵카 부분, 여기서 또 흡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압 부분에서 이렇게 창, 음, 폭발이 발생했을 때 여기에서 한번 밀려나면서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충격을 완화시켜주고 세 번째 이쪽에서 다시 또 완화를 시켜줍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부압이 발생하게 되면 똑같이 반복이 되면서 이게 여섯 단계까지 폭발을 완화시킬 수 있는 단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나와 있는 그 방폭창에 비해서 똑같은 압력이 발생했을 때 어, 저희 거는 그 시스템 프레임을 똑같이 봤을 때 육분의 일 정도의 그 강성만 있어도 충분히 똑같은 폭발력을 이겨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